자, 반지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고요. 호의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부채꼴의 중심각의 크기와 넓이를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공식 L은 R세타인 거 확인하셔야 되고, 넓이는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해도 되고 이분의 일 알엘 해도 된다라는 거죠. 예, 다음에 공식을 이제 적절하게 써보라 라는 겁니다. 자, 호의 길이가 이다라고 주어졌습니다. 그러니까 L에다가 이를 넣으면 되겠고요. 반지름은 삼이다라고 주어졌으니까 어, R에다가 삼 넣으면 되겠고, 예, 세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. 그랬을 때 이제 중심각의 크기를 구하라는 얘기는 결국은 세타를 구하여라 라는 거니까 세타가 예, 삼분의 이다라는 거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뭐 도 같은 거 붙이시는 거 아니야. 여기에 있는 각 세타들은 전부 라디안을 기준으로 예, 써먹히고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자, 넓이를 구해야 됩니다. 근데 넓이를 구하려면은 물론 뭐 R제곱 세타, 반지름과 중심각을 알아도 되지만 예, 반지름과 호의 길이만 알아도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예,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다 주어져 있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이 하셔서 넓이가 삼이 된다라는 거, 예, 삼 제곱센티미터가 된다라는 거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